어우야. 지금 낙산 해수욕장 왔어요. 하늘 너무 이쁘지? 백이사. 야, 저건 뭐야? 에이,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저거. Oh yeah, shut the body, come on body, yeah, let's go. Let's 숙소 도착해서 오늘 양양의 홍게무침이랑 오징어회랑 물회 먹을 거예요. 머리 깎아버렸어. 머리 깎으니까 귀엽지 않니? 나 수염도 길렀다 이렇게. 어우야, 이건 거의 뭐 섹시가인데.
오늘 첫 걸음을 시작했는데 국토 대장정에 임하는 자세 좀 각오 한마디.
근데 이게 사실상 무슨 각오가 있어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좋아하고 즐거운 일이고, 또 여러분들하고 좀 좋은 경치도 좀 보여드리고, 가다가 저희 구독자들 만나면 인사도 좀 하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운동도 하고 건강해야지만 제가 또 버거형을 잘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정하게 됐습니다. 야, 햄버거 머리 긴 거 보니 병든 햄버거 같다고? 원래 스님 보고 걸으려다가 참았어요. 자, 저희는 지금 낙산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어우야! 우리 알아?
아우야!
버거형 알아? 알아?
아우야!
어우야 한번 해줘! 초등학생이지? 거의 협박이었는데 이건. 초등학생 걸어가는데 협박했어. 어우야 하라고. 우리 알지? 에? 우리 알지? 에? 어우야 한번 해봐. 어우야! 가! 잠깐만, 우리 몇 킬로 걸었는지 확인 좀 해보고. 야, 우리 1.7킬로 걸었어.
어우야!
가다가 뭐 좀 먹을까요? 할 때 있으면?
그냥 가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그거 웃겠다. 과연 여기 카페 분들이 날 아실지 그것도 궁금한데?
미리 또 선배님 아는 척 좀 해달라고 얘기해놨까요?
그런 걸 왜 해? 아, 그런 걸 왜 하냐고.
연예인인데
아, 쪽팔리게 그런 걸 왜 하냐고. 뭘 아는 척 못 척 해달라고 그런 얘기 왜 하냐고.
가오는 필요하잖아요.
아, one two shot 정도 하면 좀 넣어달라고 해. <clears throat> 카페 시스타?
Sister, sister,
야, 저게 어떻게 sister이냐. 너 수능 몇 점 맞았어?
sister.
Sister냐? 저게 시스타지. 이걸 어떻게 sister라고 있냐고. 이거는 sister가 아니야. 이 sister는 그냥 brother sister 이거 할 때 sister지. 이거는 시스타잖아. 보이는 별.
비상식량이라고 이렇게 바리바리 싸우셨어요 또.
빨간 스캔들.
어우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간 스캔들. 이거는 자연에서바로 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아버녀버라.
아, 맥도날드에서 케첩 가져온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맥도날드 케첩 아니야.
<laughs>
빨간 스캔들이라고 자연에서바로 해서 검색하시면 이거 살 수 있어요. 이거 거기서 1등 상품이에요.
제가 볼 때 이거 금방 포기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오늘 딱 보니까 사이즈 보니까 포기를 유도시켜 볼게요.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막 하면서 여러분들.
이제부터 꾸준히 걸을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걸으면 안 돼요. 여기서 동호해변 1시간 반 동안 여러분 걷겠습니다.
뭐하냐고.
아닙니다.
뭐 하지 마.
선생님, 섭국이 뭐예요?
어?
섭국.
석곡? 여기 조개국 같은 거야.
어떻게 하시겠어요?
지금? 지금 바로 먹자고? 문 닫았잖아 여기.
하나.
어. 문 열었으면 먹지.
다 여기 진짜 자전거 타고 다니면 진짜 좋겠다 여기.
여기?
자전거 도로예요 이게.
나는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걸 싫어해. 아, 그럴 바에 차 타고 가지? 너무 빠르잖아. 걸어가면 좀 이래저래 산도 보고 들도 보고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 카카오 택시도 오나?
<laughs>
아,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냥 물어보는 거야. 제가 오늘 정말 놀라운 사실은 강원도에는 버거형 구독자가 많이 없다.
어우야!
어우야! 어, 브라더!
브라더. 감사합니다.
저희 구독자가 그래.
저기 횡단보도에서 만나시.
횡단보도에서 만날게요. 왜냐면 지금 방송 중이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브라더. 아, 고마워요 진짜.
구독자입니다.
아, 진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브라더. 박수 한번 하자. 아, 좋아요. 아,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아, 그리고 여자 구독자는 처음 봤어요. 제 거 구독하셨나요?
아니요.
빨리빨리 구독 안 해? 빨리 구독해. 짜증나게 하지 말고. 됐어요?
어디까지 가시는?
저희 양양이요.
양양이면 저긴데, 형님? 길 잘못 오신 건데?
양양 신미아파트.
이쪽은 아니에요, 형님.
네, 이쪽 아니에요.
여기, 네, 반대예요.
양양 일로 가 반대로 가야 돼요?
아닌데? 지금 여기가 송전해수욕장 아니에요 이제? 여기 가다 보면 솔비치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솔비치.
아, 진짜로? 제시 들어가 있어요. 이 새끼는 제가 좀 까고 보낼게요.
<laughs> 잠깐만.
아, 가서 또 거꾸로 걸어갈 뻔했잖아. 저기 지금 우리 콩.
예. 아니, 걸으면서 얘기해요. 선생님. 계속 쓰면서 하니까 이 진도가 안 나가요, 선생님. 지금 3km 걸었어요, 저희.
아, 저기. 아이고, 어깨 아파라. 네, 아까 우리 브라더도 아니야?
솔비치 방 잡아드릴까요?
아니. 수열아, 솔비치에서 자자. 예? 어, 수열아, 수열이 온대? 수열아 오고 있니? 수열아 올 거니? 그것만 댓글만 남겨줘. 나 그게 아니고. 아, 야, 수열아 좀 댓글 좀 남겨줘. 야, 너 때문에 지금 다 정리해놨단 말이야, 수열아. 수열아! 수열아! 아유, 제시 고마워요.
아니, 방이 있는지 확인해봐야 돼요.
아유, 뭔 소리예요. 없으면 죽어, 넌 나한테. 아유, 미안해요. 아, 제가 마음에 있는 소리가 그냥 해요, 요즘은. 옛날 때 감추고 살았는데 그게 하는 게 낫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이렇게 신세진 거는 어떻게든 갚아야 돼요. 그래서 수열이가 재수 씨랑 만약에 결혼하게 되면 제가 결혼식 사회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어, 진짜로.
수열이 형님 별로 안 원하시는 것 같은데.
어, 원하진 않는데, 네.
<laughs> 지금 재수 씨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어.
아니요.
아, 재수 씨 난리나. 오빠 결혼식장 가면.
아닙니다.
아라비안 나이트.
이야.
와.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연예인 채통을 지키라고요? 그럼 너 있어. 어떻게 했어?
어?
됐어? 잡았어?
네, 잡았어요.
스위트?
침대 2개 있는 거예요.
어, 사람이 3명인데. 어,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 수열이랑 수열이 여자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마음 좋게 써줘 너무 고맙습니다. 재수씨가 방 잡아줬어요. 수열이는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재수씨만 밥 사주려고요. 재수씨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경복이 형 조심해서 가세요. 감사합니다.
원래 나는 강원도 오면 솔비치에서 자.
아, 예, 회장님.
이 시트 자체가 나랑 맞아.
예, 예.
가끔 모텔이나 방 같은 데 잘못 자면은 몸 근지럽거든?
예, 예. 예, 예.
세균들 몸에 들어와갖고 난 그런 거 정말 싫어해. 근데 얘는 서비스는 사실 매트리스나 시트 자체가 너무 깔끔해.
근데 이게 저희 국토대장정 그 연출 의도랑 맞지 않는 것 같은데요.
봐봐라.
예.
야, 하루 10,000원짜리 여인숙에서 자기 재미없잖아. 재미없잖아.
조식이 되나요?
조식 물어봐야 되겠다. 조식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박살 내야 되는데 조식.
조식 아구창에 막 하염없이 넣어줘야 되는데.
혼내줘야 되는데 아침에.
혼내줘야 돼. 야, 수열아! 야, 수열아! 야, 수열아! 나 조식! 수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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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식 먹어야 돼. 수열아! 수열아! 형 조식 먹어야 돼. 수열아, 나 아침 조식 뷔페 한번 먹고 싶다. 어? 수열아, 진짜 협박하기 전에 빨리 내놔. 아, 나 수열이 왜 대답이 없냐? 야, 이 새끼 계산하고 간 거 맞아? 후불제 아니야, 여기? 수열아, 여기는 원래 조식이 없어?
네. 조식 미포함이에요.
아, 포함시킬 수는 없는 건가?
포함이 안 된대요, 형님. 1인당 3만 원인데.
아, 비싸다, 비싸. 아, 아니야. 수열아.
예, 예.
수열아.
형님 어떻게 좋은 와인?
아니, 무슨 와인이야. 남자 새끼들끼리 무슨 와인 처먹냐. 너 내 원래 아침을 먹는 애니?
아, 조식 때문에 그런 거죠, 형님?
아니, 내 아침에 네 밥은 어떻게 해결하나 나 그게 걱정돼서 그래, 형이.
조식 어떻게 신청 따로 해?
아니, 너랑 같이 먹어야지 밥을 임마. 수열아?
예, 형님?
그러면 좀 고민해보고 전화 좀 줘, 수열아. 아니면 경복이 형한테도 부탁을 해보던가.
아, 경복이 형님이 부탁 좀 하는데 2살 어리대요.
뭐라고? 나보다 2살 어리다고?
네.
경복이가 나보다 2살 어려? 형수님 그리고 애기들.
하나, 둘, 셋.
버거형의 여러분들 국토대장정, 제가 지금 한 1200km에서 1800km 걸으려고 했는데 하루에 4km 걸으니까 지금 다리가 후덜거려요. 지금 큰일입니다. 내일은 조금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버거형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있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야.
하나, 둘, 셋. 어우야.